얘는 이거보다 이걸로 파는 게 더 비싼 거 알아요? 이렇게 하는 게? <laughs> 이거랑 지제일랑은 그래. 어? 개꿀. 왜 실제 소리보다 그거보다 빠르게 그거 되지? 별게 마십시오. 하긴 쇼라인은 키 없으면 힘들긴 해. 안 맞았네. 말이냐? 어? 어, 이거는 탈출각을 봐야겠는데? 그냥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. 옆에 있어요. 여기에.
Да вон, вон!
이거 헤드샷이겠지? 나 보네.
Вон, вон, вон он, сука! Ебадло!
이거 되나?
Вот! А ты кепка ёбаная!
그쵸. 일반 scav 왔고요. 여기로 가면 보이겠지요. 나무 소리 들리니까 여기네.
Лиза!
어, 안 보이고. 여기는 뭐 하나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뭐 도, 그 돛대라 그러나? 그게 펼쳐져 있거나. 어? 여기 나가진다. 이거 나가져도 되게 조심해야 되는 게 저기도 저격각이 다 보여요.
그때 상탄 나는 게 좀
있긴 한데. 어, 그쵸. 여기 있었는데 이만큼 맞으니까 상탄 나는 게 있긴 한데 잘 맞는데? 시간이 길면 재밌는 게 맞긴 해. 근데 교전 시간 긴 거랑 목표가 없는 거랑은 다른데, 이러면은 제가 피어보트를 못 가고요. 이미 사람이 있었다는 거니까. 여기 안에 하나 더 있다.
파밍을 하고 있었고, 이 발전소는 너무 인기가 많아. 그렇다고 지금 이 총을 들고 저기를 들어간다. 그것도 애매해요. 웬만하면 걸읍시다. 이거 앞에서 누가 언제 총 쏠지 몰라가지고 조심을 해야 할 듯 합니다. 이거 그거 있나 보다. 탈출구 좀 뭐. 여기는 여기는 그 리조트 일 tier spawn인데 저는 리조트를 갈 필요가 없죠. Scav 있고요. 기다리세요, scav씨. 저에게 머리를 맞아주십시오.
Кепка ебаная!
감사합니다. 엎드려! 에프 원. 이거 위에 금고랑 거기만 딱 보고 갑시다. 하나. 일단 멈추겠거든요. 이거 위에 저격 scav 있나 보다.
Короче, капец тебе, служивый!
이게 안 죽어? 아니, 뭔가빨 쓰고 있는데 그러다가 아, 진짜 일 티어 좋네. 이거는 헤드 아니어도 어쩔 수 없습니다. 제가 죽, 제가 죽는 거였어요. 이게 사람들이 잘 그 예능으로 생각하는데 사실 샷건이 셧다운에 잡기 진짜 좋은 총이거든요. 깡딜이 세가지고. 총이네요. 엠케이 사십칠 여기서 쓰네. 엠케이 사십칠 되게 좋다고는 하던데 한 번도 안 써봤어. 아직 modding한 총을 쓸 그 퀘스트 라인이 아니어서. 근데 이게 훨씬 좋긴 해. 깡딜이 세다 보니까.
Так, так, надо уколоться срочно!
보스 있네요.
Так, я пошел прямо, а вы кройте меня.
왜 또 보스냐? 위로 올라간대 하나는?
Прямо!
깜짝이야.
센터 잡은 것 같고. 아, 무조건 불리한데 이거. 소리 들려서 갔어요 이거는. 탄이 없어. 아, 탄이 없냐? 까비 까비. 난 이 캐릭터도 좋아해. 내가 한번 누를 때마다 움직여. <laughs> 말랑말랑할 것 같아. 어, 여기는 부자 늪지대 쪽 스폰인데, 늪지대 쪽 스폰이면은 이거 하고 갑시다. 이거 아마 해야 될 거야. 최근에 늪지대 쪽 스폰을 한 번도 안 했는데 이제 할 수 있겠네요. 여기 하나고 scav가 있을 거예요. Dead scav가. 어, 컴베이비지 끝났고, 여기 보면은 어 이것도 끝났죠. 둘 남았네요. 여기서 깔끔하게 끝낼 수 있으면 좋겠는데 사람이 있네요. 이티탄이네요. 제 위치를 알고 있네요. 라고 말하니까 마을 스폰을 주는 이 사람. 채우고 가능하면 근접해서 잡을 거예요. 헤드샷으로 잡아야 되기 때문에. 또 저러고 있네. 와, 뭐야. 야, 둘밖에 안 남으니까 저렇게 많이 나온다고? 여기서 한번 빠졌다가 잡았니? 헤드샷으로? 오케이, 헤드샷으로. 남은 퀘스트 둘이니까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, 처음부터.
Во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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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вон он, сука!
맞으면서 하긴 싫은데? 어느 정도 상탄 나는지 몰라가지고. 얘는 헤드로 못 잡았어요. 그냥 스탯 다 채우고 들어... 어, 그냐? 아니?
Эй, ты куда пошел?
이제 헤드로 잡을 필요가 없잖아. 뒤로. 이거 스폰 겹쳤나 보다, 얘네. 야, 이거는 이거는 이해가 안 되는 데스인데요? 어, 이거는 말이 안 돼.